예, 안녕하세요. Jeehyoung입니다. 그 파이차트, 또 도넛차트, 이제 그들은 이제 분율을 보여주죠. 예, 퍼센티지를 보여주는 그런 차트입니다. 이천십육에 나온 선버스트 차트도 비슷한데, 선버스트, 태양빛이 이제 팍 비추는 것 같은 선버스트 차트도 비슷한데 약간 다른 개념이 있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예제 파일을 보시면 이천십삼에서 보시면 십삼 이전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이천십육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보일 텐데, 오른쪽에 가시면 실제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이제 그림 파일이죠. 그림 파일. 그래서, 어, 이런 걸 계층적 차트라고 그러고 hierarchy, hierarchy라고 하던가요? 그래서 계층을 볼 수 있게 해준 차트예요. 컨디션 일이 있고 컨디션 이, 컨디션 삼, 서울시, 인천시, 부산시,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서대문구, 동대문구, 뭐 북구, 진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상위 계층이 있고 하위 계층이 있고 그 하위 계층이 있고 이렇게 분포되는 것을 선버스트 차트가 잘 표현해주고, 동시에 이제 이, 이거는 뭐냐, treemap 차트인데 이것도 잘 보여줘요. 대신에 이거는 treemap 차트는 엑셀의 treemap 차트는 두 단계밖에 안 돼요. 이 sunburst는 삼 단계, 사 단계가 되지만 이거는 두 단계밖에 안 되는데 이게 뭐 장단점이 있어요. 이게 너무 많아지면 복잡해지거든요. 너무 단계가 많은 경우는 엑셀 add-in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이용해서 만들 수 있고, 조금 더 나가서 그냥 두 단계만 있을 때는 엑셀 그냥 기본 차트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이제 오늘 주제는 그거 플러스 이걸 만들어 보는 건데, 이게 뭐냐, 이게 선버스트 차트 비슷하게 만든 거예요. 이거는 이천십육에서 만든 선버스트 차트인데, 요거를 선버스트 차트를 만들면 이렇게 되는데, 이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이천십에서는 그게 안 되죠. 그러면 자료를 이렇게 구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삼십, 이십, 요거, 요 값은 요거랑 똑같은 값이고, 이 더하기 한 값을 미리 만들어 두세요, 여기다가. 그리고 이번 문과이과 됐는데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요거보다 조금 한 단계 더 복잡한 거죠. 그렇지만 그렇게 복잡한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삽입에 가서 기타에 가면 도넛 차트가 있어요. 도넛 차트를 하면 얼추 비슷하게 만들어집니다. 내용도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디자인도 이런 걸 쓰면 대충 비슷하게 할 수 있어요. 얘, 얘처럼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계열별로 그 계층별로 완전히 색깔을 달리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더 보기가 좋죠. 연두색, 파란색 이렇게 되는데 이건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려면 완전히 새로 수정을 해야 되고요. 하나씩 하나씩 수정해야 되고, 위에 있는 걸 이용하면 최소한 비슷한 색조를 보일 수는 있어요. 이렇게. 뭐 그 다음에 이제 라벨을 넣어보면 지금 같은 경우는 삼 학년이 있고 문과, 이과 이렇게 라벨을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계통적으로 잘 만들어지거든요. 얘는 그 정도는 아, 아니에요. 여기다가 그래서 라벨을 한번 넣어 볼게요. 레이블을 넣어 볼게요. 넣고 여기다가 레이블을 한번 더 레이블 서식을 어, 항목 이름인가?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까지 돼요. 이렇게까지 돼서 일 학년 문과가 삼십이고 일 학년 이과가 이거고 이 학년 문과가 이렇다는 것까지 돼요. 그리고 이걸 또 이제 계열 서식 가서 도넛 크기를 좀 작게 크게 뭐 조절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이렇게 하면 선버스트 차트가 없더라도 대충 도넛 차트로 선버스트 차트를 대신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건 이천칠에서도 마찬가지 되는 거거든요. 이천칠도 똑같이 돼요. 이거 이렇게. 대신 이천칠은 도넛이 아 이천십이, 십, 이게 도넛이 아 이천십도 그러네. 도넛이 이렇게 제로가 안 돼요. 도넛 차트는. 아니구나. 여기 제로가 되는 것 같은데 영 한번 해볼게요. 영 해볼게요. 아, 영이 안 되네요. 그쵸? 예, 구멍이 조금 남아 있어요. 이건 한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히 어, 파이 차트처럼 되진 않아요. 자, 그런 것이 있고, 또 하나 성격을 알아보면 이 파이 차트는 요것과 요것이 완전히 별개로 움직여요. 그래서 지금 같이 이렇게, 이렇게 딱 더하기 해서 숫자가 딱 맞아치면 여기 딱 맞지만 요 숫자가 다른 경우 있죠. 삼십, 이게 육십이고 이게 삼십이잖아요. 그러면 서로 서로 엇갈려요. 그래서 서로 맞지가 않아요. 네, 요거, 요것이 이제 선버스트 차트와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선버스트는 또 이게 빈칸도 만들 수가 있어요. 실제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뭐 서대문구 밑에는 동이 없다든지 뭐 이런 식.